정년퇴직 후 할아버진 취미로 유화를 그리셨다. 인물화부터 풍경화까지 딱히 가리는 것 없이 이런저런 그림을 그리셨다. 그림들은 집에서 약간 떨어진 작업장에 장식해뒀고 나는 할아버지 댁에 가면 매번 새로운 그림들을 구경하곤 했다. 하지만 그중 풍경화 한 장이 어릴 때부터 왠지 보기 두려웠었다. 특별할 것 하나 없는 산속을 흐르는 작은 강이 그려진 풍경화였다. 나무들 사이를 발목 정도 찰물이 졸졸 흐르고 있는, 어찌 보면 마음이 놓이는 그림이다. 하지만 내가 무섭다고 느낀 부분이 하나 있었다. 당시 할아버진 기묘하리만치 풍경화에는 사람을 그려넣지 않으셨다. 풍경화엔 오직 풍경만을 담곤 했는데 이상하게도 그 그림엔 앞에서 흘러오는 강 안쪽에 한 여자가 희미하게 그려져 있었다. 할아버지가 지인을 일부러 그렸나 싶기도 했지만 어쩐지 물어보지 못했다. 그저 그 여자가 무섭다고 여기며 그 그림은 가능한 보지 않으려 애썼을 뿐. 그리고 시간이 흘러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어 또 할아버지 댁에 묵으러 갔었다. 문득 그때 함께 있던 형에게
형, 그 그림에 있는 강가의 여자 말이야. 뭔가 좀 무섭지 않아?
라고 물어봤다. 형은 기억하지 못한다고 대답했고 같이 그 그림을 보러 가게 되었다. 작업장에 도착해 이 그림이라고 형에게 가리켰지만
뭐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긴 사람 같은 건 안 그려져 있잖아.
라는 대답이 돌아왔다. 난 자세히 보고 싶진 않았지만 손가락을 뻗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형. 여기 말이야. 여기.
라고 직접 가리켰다. 하지만 형은
아무것도 없다니까 자꾸. 야, 너 형 놀래키겠다고 이상한 장난치는 거야 지금? 난 이런 거 안 무서워.
라며 농담으로 받아들일 뿐이었다.
그 무렵엔 형이 보이면서도 일부러 안 보이는 척 장난치는 게 아닌가 싶었다. 하지만 고등학생이 된 후 그림을 다시 봤을 때 여자가 그림에서 사라져버린 게 아닌가. 그 여자를 마지막으로 봤던 건 중학교 삼 학년 때 여름이었다. 그때까진 분명 그림 속에 여자가 있었다. 몇 번이고 봤었기에 단순한 착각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지금도 그때 그림 속에 보이던 여자를 떠올리면 묘하게 두려워지곤 한다.